안녕하세요. 오늘은 루이지 맨션 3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가 두 가지가 있네요. 스토리랑 플레이랜드. 스토리 모드를 보도록 할게요. 게임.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까? 시작하기. 게임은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저장 중이 표시되는 동안에는 본체의 전원을 끄지 말아 주십시오. 에이. 패드에 진동이 오네요. <laughs> 여행을 가는 건가 봐요. 키노피오? 아, 운전하네요. 이렇게 안 보이는 거 아닌가 저 정도.
Whoa! Whoa! Oh.
색깔별로 있어 애들이. 태평하게 주인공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Huh? Oh. Yeah. Huh? Huh? Oh. Ah. Yeah. Yeah.
멍멍인가요?
Yeah.
애완동물도 병을 키우네.
Oh. Oh. <laughs>
1, 2가 있어서 3인 건가요?
Eh? Huh?
아, 전작은 아예 전혀 몰라서.
Ah.
멍멍이 귀엽다. 근데 멈췄네요. 왜 펑 앞에서 화성인 거 아니야?
Oh yeah. Ha ha! Here we go.
Here we go.
Yeah.
영어로 말을 하는군요.
Okay. Come on. Oh yeah. Let's go.
짐이 되게 많다. 생긴 거 보니까 아, 저 공주 걸 거야. 아니,
Ha ha. Yeah. Yeah. Oh.
멍멍이 날아다니네.
Yeah.
<laughs>
Oh, yeah. <laughs> Come on. Oh. Wow.
금색깔이에요. 귀한가 봐.
Zowie.
잉 할 때 나오는
Oh. Oh. <laughs> Oh yeah. <laughs> Uh-oh. Oh.
형 해서 사진도 걸어주나봐요. 좋은 호텔인데?
<laughs>
움직여진다. 이제 돌아다니면 되는 건가? 내 가방 떨어지네요. 이렇게 천천히밖에 못 걷나?
Oh.
지금 X가 뜨지 않았나?
Hi.
호텔 정말 크다, 루이지. 그리고 꽤 고급스러운 것 같지 않아?
Great.
이런 곳에 특별 캠페인으로 초대받아 묵을 수 있다니 무척이나 운이 좋았어.
See you later.
초대받은 건가 봐요. 그래도 다 말이 걸어지나? 또 맞네. 피치 공주님은 짐이 정말 많으시군. <laughs> 역시 피치 공주 거였어. 왜? 짐을 다 넘어뜨린 거야? 구해줘야 되는 거야? 머리가 걸려서 안 빠진대요. 모자를 벗어! 도와줄 순 없네요. 도와주려고 했는데. 마리오한테도 말을 걸어볼까?
Oh.
왜 마리오는 말이 안 걸어지지?
Mm. <laughs> Mm. Oh.
케이크를 먹고 있어.
Hey, bro.
다 멍멍이가 먹었어요.
Oh. Oh.
소화가 되니?
Doggy.
<laughs>
Mm.
아, 말을 걸어본 것 같고. 이거 볼까요? 뭐가 있는데. 잊지 못할 추억을 안겨드릴 라스트 리조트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스트, 마지막 <laughs> 리조트. 아?
여러분 부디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괜찮으시다면 음료 한 잔 어떠신가요? 그래요. 왜 안 줘요? 말만 하고 안 줘요. <laughs> 얘는 뭐야, 못하게 하는 거예요? <laughs> 요염한데? <laughs> 죄송합니다, 손님. 현재는 엘리베이터는 점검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엘리베이터를 못 쓰면 어떡해. 멍멍이는 말이 안 걸어지나? 걸어지네요. 저희 호텔은 어떠신가요? 화려함으로 정평이나 있답니다. 금색인 거 보니 화려하긴 하네요. 돌아다녀 본 건가? 뭐 아무것도 없네요. 말을 걸어야 시작되는 것 같은데 얘는 아닌 것 같고 저분은 올라가게 하시는 분인 것 같죠? 보라색이야. 손님, 라스트 리조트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체크인 하시겠습니까? 얘를 아니요 하면 어떻게 되지? 준비를 마치면 다시 찾아주세요. 시작 버튼인가 봐요. 시작을 해볼까요? 손님, 라스트 리조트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체크인 하시겠습니까? 호텔 이름이 너무 무섭지 않나? <laughs> 라스트 리조트 호텔인데? 일단 체크인을 해보죠. 네.
Thank you. Huh?
주인인가봐요.
Suma Tevitara.
라스트 리조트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이 호텔의 오너인 파우더네스 포너라고 합니다.
Ka Nin Isnoa. Nanosan Rashu.
저희 초대에 응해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머리가 되게 무거워 <laughs> 보이신다. 좀 고급스럽게 걸어 내려오시네.
Nansum Ti Nako.
자, 여러분 많이 피곤하시지요? 지금 바로 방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짐은 저희가 옮겨드릴 테니 안심하시기를.
Usho Duras.
아까 엘리베이터 안 된다 했는데?
Hmm?
오, 고쳤어. <laughs>
Up.
<laughs> Lun Yunam.
여러분은 무척 귀한 손님이시니까요. 보라색인데
Nosfa Kunsa.
저희 호텔에서도 VIP로 특별 대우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따라오시죠.
Mabel Ruby. Ah.
Let's go. Hi. Whoops.
Let's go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Ah.
멍이도 빨리 타.
Oh.
Oh, yeah. Oh, nice.
Kosalalu.
마리오님, 루이지님, 피치공주님의 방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Numbu.
피노피오 여러분의 방은 저쪽입니다. 나누어 주네요.
Bavu.
부디 저희 호텔에서 시간이 최고의 추억으로 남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Fafa. <laughs>
무서운데?
Thanks.
<laughs> 이상한 꿍꿍이가 있을 것 같은데.
Ah. <laughs>
바이.
Bye-bye. Okay. Bye. Night night.
방을 하나씩 주네요, 그래도.
Night night.
맨 끝방을 받았어.
Oh.
문 열지 않아도 들어갈 수 있어요, 멍멍이는.
Oh. Oh.
방을 하네요. 다 눌러볼 수 있나? 들어가 보는 건가? 욕실이네요. 되게 좋다. 변기가 이렇게 커. 뷰가 뜨는데요? 사용이 되나? 사용할 순 없어요. <laughs> 사용할 순 없고 만져볼 수만 있어.
Poppy.
멍멍이랑 이제 말이 돼요.
Ah, Porka Pop.
쓰다듬어 줄 수 있구나. 너무 크게 제작된 거 아닌가? <laughs> 애들에 비해서? 욕실은 사용이 안 되네요. 없는 것 같고. 반짝거려요. 반짝거리는데. 어머, 뭐야. <laughs> 그걸 만지러, 어쩌라는 거야. <laughs> 안 되네요. 밀어진다. 밀쳐지네. 땅. 어머. <laughs> 이래 호텔이 깜짝 놀래게 만들어진 호텔인가봐요. 내 짐은 일어났네요. 선물도 있네.
What?
서랍만 열어. 난 선물이 갖고 싶어.
선물은 열어볼 수 없는 걸로. 침대에 누워지지도 않아요. 뭘 해야 되는 거지? 나가야 되는 건가? 슬슬 쉴까? 침대에서 쉬어야 뭐가 진척이 되는 것 같은데?
Yeah. Oh. Uh-huh. Oh. Uh-huh. Yeah.
큰 가방에 들은 게 저거밖에 없어.
Nice.
옷은 똑같은 거예요. 잘 보면.
Yeah.
이건 뭐지? 프로건 같은데?
Ah.
멍멍이도 같이 쉬어요. 바로 잠드네. <laughs>
Huh?
오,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됐어요.
Hmm? Huh? Huh? Uh-oh. Hello? Oh.
또 움직여지네. 오, 아까 와, 그 풍선도 다 저렇게 변했어요. 얼굴 모양이야. 꽃도 다 시들었고, 이거 열면 아까처럼 풍선 튀어나오나? 오, 바뀌었어. 이것도 해골 악마? 악마 모양으로 바뀌었어. 있던 것도 다 시들었네요. 또 열면 튀어나오겠지? 오, 욕실도 뭐가 바뀌었나?
Hello? Oh. Oh.
쥐가 가요.
Oh. Oh.
왜 커튼이 쳐져 있는 거야? 안 걷어지네요. 홀인데? 똑같네요.
또 뭐가 있을까?
Oh.
손이 <laughs> 튀어나오는구나. 놀래라. 뭐가 있어? 돈인가? 안 잡아지네. 물만 튀네. 갑자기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건가? 호텔이?
Oh.
무서운가 본데요. 자꾸 떨어. 이렇게 벽을 볼 수 있구나. 나가봐야 되는 것 같죠?
Ah. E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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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Oh.
오! 패드에 진동이 와요. 뭐야, 벽이 없어진 거야?
Eh?
그 예쁘던 게 다 바뀌었어.
Oh. Oh. Ah!
내 모자.
Oh, phew.
일단 X가 눌러지는 건 다 눌러봐야 될 것 같은데? 903호가 내 방이고, 혹시 짐 아니에요? 있나 안에?
Oh, oh, oh my. Oh, oh. Mario.
역시 뭘 먹다가 <laughs> 없어졌어, 마리오. 마리오.
Die!
사람을 왜 열었죠? <laughs> 피자를 몇 판을 시킨 거야, 혼자. 여긴 그 튀어나오는 거 없네요. 이상한 차가 있는데 무서우니까 나갈게요.
Oh.
마리오 건데 피치공주 방인 것 같은데?
Oh. Oh.
일기장. 일기장인 것 같은데 짐이 저 밖에도 한가득 있었는데 왜 또 있어? 여기도 화장실 들어가지네. 안 들어가지네요.
여기는 엄청, <laughs> 엄청 모아놨다. 어머! 야, 얼굴에 색깔도 있어요. 그래도 라고 화장품 올려놨네. 마리오는 먹는 거고 공주는 화장품이고 나름 고증을 잘 해놨어. 오! 엘리베이터가 다 고장났다더니 누가 나오는 것 같은데?